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할 줄 몰라갖고 구걸했더니 사람들이 아이템을 주기는 했는데 이거 다음에는 하는 법을 모르겠어. 음, 지금 뭐 먹고 있냐면은 설렁탕 꼬아갖고 설렁탕 먹고 있어요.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나니?
여기서 구걸이나 하고 있어야겠다. 불쌍한 거지에게 아이템 적선 좀 해주세요. <laughs> 여기서 구걸하고 있으면 누가 아이템 주지 않을까? <laughs> 나 이거 어저께 한번 접속했다가 하는 거 몰라갖고 폭 쳐가지고 그 뒤로 안 했거든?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없어. <laughs>
A few moments later.
아, 놀라울 만큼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크리에이터 타운인지 개똥인지 여기에서도 <laughs> 왕따야. 야, 근데 이거 뭐 해야 되냐 이거. 여기서 아무도 없어. 야, 사람들 다 어디 갔어? 이거 이 메시지 클릭하라고? 야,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 안, 어? 들어갔다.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하는 법 모르겠어. 어, 뭐야 이거.
나니?
삽을 이용해서 눈을 부시고 눈 아래 용암에 떨어지면 죽는다고?
나니?
어, 뭐야. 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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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야, 오지마. 내 근처로 못 오게 이렇게 막아놔야겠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내 근처로 오지마. 사람들 열심히 싸우잖아. 나는 여기서 그냥 앉아가지고 구경하고 있을게. <laughs> 열심히들 싸우시라고. 할 줄도 모르겠고 그냥 여기 앉아 가만히 있을게. 나 괴롭히지 말고. 나 착한 강아지니까. 야, 일어날까 이제 살짝? 야, 이거 어떻게 일어나냐? 왜 안 일어나냐? 야, 일어나봐. 이거 왜 안 일어나? 야, 이거 안 일어난다 얘. 아, 야, 이거 안 일어나. 아, 일어날 수가 없어 이거. 아, 또 버그 걸렸네.
Oh my God!
아, 이거 또 버그 걸렸네. 아, 뭐야.
망했네요.
아, 삽, 삽 버렸다 실수로. 아, 나 이거 어떻게 해? 안 움직이는데 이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이거 한영키 눌러도 안 움직여. 이거 한영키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크리에이터타운 Z가 앉는 키더라고. 근데 그 Z키를 푸는 법을 모르겠어. 어, 저기 둘이서 열심히 싸운다. 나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구경만 하고 있는데 다 죽었어. <laughs> 일어나지지가 않아요. 이거 어떡해요. 안 일어나진다고. 이거 어떡해 이거. 야, 잠깐만. 야, 이거 다 뭔데 공중에 떠있어. <laughs> 야, 이거 뭐야? 나 버그야, 버그. 역시 버그왕 뽁구. 나 버그 때문에 안 죽어. <laughs> 가자! 이거 어떻게? 어, 나 때리려고? 나 때리려고 왔어? 나 때려봤자 나 이거 안 일어나죠. 버그 걸렸어. <laughs> 나 못 죽여. 이거 봐봐. 공중에 떠있어. 강아지야. 공중부양 강아지야. <laughs> 혼자 죽었어. 혼자 죽었어.
뭐야? 야, 구석에 앉아있는 사람 있어. 저 뽁구님 뭐야?
어, 그러네.
아니 뭐야?
그러네.
뭐야?
내가, 내가 우리를 대표해서
아니 어떻게 앉아있어?
뭐야, 여기.
아니야, 저기.
밑에서 파! 밑에서 파!
야, 깼다 깼다.
야, 뭐야?
야, 앉았는데 일어나지 않는데.
아, 뭐야, 저거
아니.
야, 야, 무적이다.
야, 이거 저기 못 건너가면 못 건너가면 못 잡는 거 아니야, 저거.
무적이?
저 어디 계셔? 어, 내가 밑에 뚫어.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아니, 저
저거 고정 고정됐나봐.
고정 버그 됐나봐, 저기에.
여기 있네.
레전드냐?
개사기인데?
못 일어나면 어떡하지?
뭐야? 야, 저거 어떻게 우리 갇혔어.
못 일어나면은
저걸 어떻게 잡아?
이몽님이 죽여요.
이몽님!
죽어야 돼, 이거.
이몽님 어떻게 해보세요.
이몽님이잖아. 어? 알아, 이몽님.
이몽님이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어, 무적이야.
안 죽는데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않아.
이거 이몽님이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아니면은 저런 거 사실 제접해 주셔야 되는데. 아!
공중부양 강아지야. <laughs> 혼자 죽었어. 혼자 죽었어. 내가 일 등 했어. 우승했어. <laughs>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앉아갖고 버그 걸려갖고 앉아있는데 그냥 우승했어. 아니, 근데 나 이거 계속 안 일어나는데 이거 어떡하냐? 야, 잠깐만, 나 이거 갇혔는데? 일 등 했다, 일 등 했어. <laughs> 근데 이거는 제가 쓰려고 쓴 게 아니고 지금 오른쪽 밑에 Z키 앉기라고 있잖아. 이거 누르면은 앉아지거든? 근데 이걸 Z를 다시 누르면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버그라서 안 일어나. 야, 잠깐만, 눈사람 최강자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아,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유튜브 크리에이터타운 스태프한테 강제 추방당할라나? 버그 쓴다고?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의도한 게 아니거든요. <laughs> 버그를 쓴 게 아까. 근데 이게 궁금하잖아. 또 되는지. 아까 우연하게 된 걸 수도 있고 또 되는지 궁금하잖아. 그러니까 딱 한 번만 더 버그 써볼게요. 딱 한 번만 더. 오, 곰돌이다. 어, 뭐야? 어, 시작했다. 자, 다시 구석에서 쫙 막아놓고 그 다음에 앉아.
어, 뭐야? 야, 나 사라졌어. 야, 나 투명인간 됐어 이번에는. 야, 이거 삽도 안 들면은 안 보이겠는데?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나, 나, 나 버그왕이야. <laughs> 지금 사람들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투명인간 돼가지고 숨어있는데 날 어떻게 죽이겠어? 나 보이지도 않는데. 야, 근데 나 이거 욕먹는 거 아니야?
그 말은 곧 현실이 됩니다.
에헤.
어.
아이.
<laughs> 아이, 설마 또 버그 하실라고?
아, 나 죽었다.
우와!
<laughs>
와, 잠뜰.
잘 잡았는데
아니, 아니 또!
아, 잠깐만!
빠져나오기까지 잘했다.
아니 아,
뭐야, 파크모 넌 뭐야?
아니 뭐야!
뭐해?
아, 이걸 또 쓰신다고?
나 뭐해?
야, 근데 파크모 컷도 아니야.
내가 투명으로 보인대서 나는 자진해서 죽은 거지, 얘들아.
지가 자기가 죽었어.
무슨 소리야.
아니 저걸 또 쓰셨어. 아.
욕먹는 거 아니야? 지금 몇 명 살아남아 있거든. 안 움직여. 아니, 이게 안 움직인다니까? 어떻게 해야 움직여? 어, 어, 뭐야? 뭐 어떻게 해야지 움직여? 어, 어, 뭐야? 어? 뭐지? 죽었다 이번에는? 키보드를 막 다 눌러봤거든? 그랬더니 갑자기 죽어버렸다? 아! 알았다! 이거 Z 누르면은 앉아지고 지금 쉬프트 누르니까 일어서거든? 그런데 이 Z를 눌러서 앉으면 버그가 되는 거야. 버그 어떻게 쓰는 건지랑 버그 푸는 거 알았으니까 이 눈사람은 그만해야겠다. 여기서 계속해서 버그 쓰면은 욕 처먹기 딱 좋거든? 아, 야, 이거 신고할 수 있대. 스스로를 신고해볼까? <laughs> 스스로를 신고해보자. 눈싸움에서 뽁구가 핵을 씁니다. 물론 모르고 썼어요. <laughs> 앉아있으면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앉았더니 투명 인간이 되더라고요. 이거 이용하면 계속해서 일 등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착한 강아지라 쓰지 않을 거예요. 스스로를 신고해서 자수합니다. 자, 서명하기. <laughs> 스스로를 신고하는 거야. <laughs>